오늘은
오늘은
오늘은 초음파, <laughs> 초음파를 보러 가는 날입니다.
결혼식입니다. <laughs> 네.
저희가 임신을 확인을 했고요. 그동안의 영상은 절대 찍지 못했어요. 남들처럼 그렇게 계획적으로 된 게 아니기 때문이지요.
네.
그래서 임신 수치는 피검사로 확인을 했고 이제 초음파를 오늘 보러 갑니다. 다녀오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
기분이 어떠세요?
여기 되게 좋아요, 여러분.
아니요, 여기 좋은 거 말고요.
솔직히요, 첫애는 어떤 느낌인지 잘 아버지도 그러셨잖아.
네. 네, 뭐가요?
얼떨떨 그런 느낌 있잖아.
네.
근데 미래를 그리면 또 다시 기분이 좋다가 또 가만히 있다 지내다 보면 또 얼떨떨 하다가 임신한 게 맞나 이렇게 싶다가도 그래.
네. 네.
이제 또 초음파 확인하면 또 다르겠지.
그래.
그요.
<laughs> 다녀오겠습니다.
빨리 보고 싶어.
빨리 보고 싶어?
응.
같이 와줘서 고마워.
당연히 같이 와야지. 나 안 왔으면 보호자 동의서 사인 누가 했어?
<laughs> 오늘은 다른 원장님한테 우선 볼 거예요. 휴가 가셨다고 해가지고.
네, 휴가 갔다 오시면 일주일 뒤에 예약이 꽉 차 계셔.
<laughs> 우선 그렇습니다.
음.
안녕.
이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. 저기 손예지 라디 엄마.
아주 된 소견이고, 음, 그러시고, 네, 지금은 일단 아기 집만 보이고 있는 양상이에요.
왜 우세요?
음, 음, 음.
왜 울어요, 여보?
고생했어.
고마워, 여보도 고생했어.
만지고 싶어.
울지 마, 애기.
만져지는 것 같은데.
<laughs> 만져지는 것 같아?
운전하세요.
오빠가 한 장 더 뽑았어야 된다고.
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.
그래서 왜 이랬더니 여기 붙여놓고 다녀야 된다고.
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했습니다.
음, 날 그죠.
서행하세요.
<laughs> 그러다 사고나.
오른쪽 첫
이 동그란 점이 뭐라고 되게 예뻐 보여, 여보. 진짜로.
이게 예뻐 보여?
그리고 다른 애들보다 큰 것 같아.
큰일 났어요. 이제, 이제 한 달 됐는데 벌써 만지고 싶다고.
음, 되게 예뻐. 이렇게 만지면 만져져.
만져줘.
어.
그래서 제가 아까 이렇게 만졌더니 살살 만지라고. <laughs> 좋아?
좋지, 완전. 되게 신기해.
신기해?
음.
나도 신기해.
빨리 보고 싶다.
잘 키워가자.
음.
<laughs> 또 울어?
<laughs> 아니야.
오른쪽 도시고속도로 입구로 주행하세요.
왜 또 우는데?
우회전해야 돼. 그래서 오는 거야.
<laughs> 우회전해야 돼서 울어?
되게 신기해.
신기해.
예쁘다.
이어서 직진 방향입니다.
예뻐?
응.
기뻐해줘서 고마워.
예뻐.
잠시 후 직진 방향입니다.
음,
이어서 오른쪽 방향입니다.
좀 눈물 흘리는 좀, 좀 닦아줄 생각.
<laughs> 휴지가 없어.
<laughs> 아, 여보.
로아 비켜봐봐.
첫 아기집 본 날입니다.
이거는 제 거예요. 제 선물이에요.
제가 서프라이즈로 딱 선물해가지고 남편 우는 거 해가지고 임밍아웃 유튜브 각 잡으려고 그랬는데 다 망했어.
이야, 이건 내 거예요. 이건 내가 평생 가지고 있을 거.
그래, 그건 여보 거야.
음.
그런 의미로 여보 가지고 있는다 그랬어. 그리고 그걸 요즘은 애기 결혼할 때 준다고 하는 사람들도 있더라. 좋아?
음, 예쁘네. 잘 보면 뭐, 뭐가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.
아, 고슴도치 시작했다.
음,
사랑해.
음,
간직할 만하지 그거는?
음, 내 거야.
보물상자 일 호네 이제.
내 보물은 선희씨가 일 등이거든.
아, 이거 언제까지 그러나 보자.
평생.
아! 이것도 언박싱 해야 되는데.
뭐? 아, 그래, 뭐 해.
이거 받아왔어요. 기다려. 여기 이제 임신 확인서가 있고. 잘 해보겠습니다. 안녕.
임산부 차량입니다. 헤헤. 짜잔, 저도 이제 이거 붙였어요. 네. 이거는 제가 따로 또 붙였어요. 세트 같죠? 이제 아내를 잘 지키겠습니다. 야. 여보 여기 앉아있어.
남편이 골랐어.
한국에서 산 거야? 저쪽에서 산 거야?
한국에서.
한국에서. 한국에 사는 게 더 좋은 거야.
어?
<laughs> 몰디브에서 무슨 아빠 열쇠고리 같은 거 하나 더 사왔단 말이야. 근데 그건 안 가져왔어.
어디 그 어디 그 어디 있는데?
이거는 두 번째 선물입니다.
어 그래. 야 가수가.
돈 아니다.
아니야? 에 아니야?
아니다, 아니다, 아니다.
아니야?
두 번째.
아유.
야! 아! 나 왜 이렇게 좋아하나 했다. 돈 아니다.
아이 그런 아닌데.
손에 땀이 이렇게 많이 나.
긴장돼서.
이게 그냥 편지야? 어?
아빠 이렇게까지 실망할 거야?
이 뭐야?
내가 이럴 거라, 내가 이럴 거라 했지?
와. 십이월이야?
응.
라디는 뭐야 라디?
태명이.
태명이야.
아. 야, 축하해.
아, 예.
다음에는 이만한 그 봉투. 야, 이런 일이.
아빠도 할아버지 된 거 축하해.
야, 진짜 이런 일이 생기네.
축하해.
음. 야, 이거는 뭐 느낌이 좀 다르다, 야.
그래?
음.
안 울어?
아니, 뭐 울 것까지는 아닌데. <laughs> 울 것까지는 아닌데.
<laughs> 왜 아무도 안 울지?
어, 울 것까지는 아닌데, 야. 아무튼 축하해.
고마워.
음, 이게 울라 그러는데. <laughs>
네.
아이고, 참.
아빠도 축하해.
음.
나 왜 울어?
나 예상했지 뭐 이거.
음, 나 왜 울어?
그래, 아. 하나, 하나 또. 야, 이러면 또 이 가족이 느네.
응.
야, 이런 기분은 있잖아. 뭐 진짜 처음이다.
아, 그래? 어떤 기분인데?
<laughs> 아니, 내, 내가 아, 아, 가졌을 때 내가 가진 건 아니지만
응.
그때도 이런 기분은 아니었던 것 같은데.
<laughs>
그냥 뭐, 뭐, 뭔지 잘 모르겠다. <laughs> 뭔지 잘 모르겠다. 아이고, 야. 좋아.
너 아빠 가져.
아, 이거 저기 뭐야, 이 기록을 쫙 하는 거야.
했어, 이미 우리. 이거 아빠용으로 따로 가져온 거야.
아, 이런 것도?
어. 했어, 우리 다 했어, 기록. 그것도 안 해.
알았어.
기록을 쫙 하는 것도 안 해.
이런 느낌이 어떻더나?
저는 좋았죠. <laughs> 저는 그때 알았어요. 한국 들어와서.
이야.
시, 허니문이야, 아빠.
그 한동안 입, 입덧이 되게 심했어요.
그런 것도 하나?
그런 걸 하지.
엄청 심해요.
여보세요? 네.
엄청 떨렸어.
네.
그래서 기분이 어떤데?
어, 이거 묘해. 뭐, 뭐 모르겠다, 잘.
묘해?
어쩌면 당연한 거지.
근데 안 울어?
눈물 날 일은 아니라 축하할 일이지.
기쁘니까 눈물이 나야지. 그냥 기쁘기만 하면 안 되지, 아빠는.
엄청 기뻐야 되나?
아니지.
훨훨 날아다녀야 되나?
막, 아니지. 막, 짠한 마음도 있고, 막, 아이고, 우리 딸 약간 이런 게 없어? 약간 애가 애를 <laughs>
아니, 그럼 뭐, 뭐. 이제 너희들은 이제 고생길이 훤하다. <laughs> 그게 피곤하지 않아?
그래서 아빠가 나중에 가지라 그랬는데, 고생하니까.
어, 어.
알았지?
아버지가 라디 안고 있으면 되게 뭔가 이상.
애기 나오면 보러 올 거지? 퇴근할라.
내가 또 알이 또 잘 봐, 내가.
태몽도 꿨어요.
아빠는 안 껐어?
이지가.
누가 꿨어?
이지가.
내가 껐는데 아빠는 안 껐어? 아, 잘 기억해봐 이제부터. 왜냐면 내가 껐어도 부모님이 많이 꺼주신대 또.
태몽 말씀드려 아버지한테.
음,
오빠가 말해. 화장실 가고 싶으니까.
갑자기?
아니 있잖아, 오빠랑 나랑 청소 가지고 이제 가끔 왜 이런단 말이야.
나니까. 어. 아, 맞아, 맞아.
오빠는 청소를 파 해야 된다. 나는 왜 하냐 약간 이런 주의란 말이야. 그걸로 또 이제 논쟁을 소파 앞에서 하고 있었어. 그랬는데 토끼가 갑자기 우리 집 문으로 이렇게 슥 유유히 들어오는 거야.
음.
우리를 신경도 안 쓰고 갑자기 와가지고는 지가 청소를 해줘. 설거지도 하고. <laughs> 그러더니 우리한테 이렇게 와가지고서는 엄청 큰 다이아몬드를 이렇게 주고 갔어. 똑같은 꿈을 두 번을 꿨어. 근데 다이아몬드도 토끼도 다 태몽이야.
이게 토끼도 태몽이고 다이아몬드 태몽이고 두 개가 다 같이 들어가 있어.
어, 그래? 좋겠다.
<laughs> 그래서 처음엔 이게 두 번 가서 처음에는 로또, 어, 로또 맞겠다 해서 로또를 샀는데 이제 몰디브 갔다 와서 또 꿔가지고 아, 이거는 임신이구나.
응. 빨리 태몽 꾼 거 뭔지 생각해봐.
아, 뭘 성공한 거야?
성공! 성공! <laughs> 아빠한테 공개하기 성공!
아까 얘기했잖아, 뭐, 묘해.
묘하다고? 그럼 뭐 묘한 감정이 뭔지 생각해놔.
<laughs> 진짜 맨날 나한테 저러고 진짜.
어머니 선물 있어요.
너네 또 앉아있어 봐봐라.
무슨 선물?
신혼여행 갔다 와서 선물 사왔지. 앉아있어 봐라.
뭔 선물인데 좋은 거 아니면 안 돼?
아, 감사합니다.
그리고 마지막 선물 엄마 좋아할 만한.
야, 뭐랜지
자, 자,
근데 뭐 돈이지 줘. 당근이지. 뭐니 뭐니 해도 머니가 최고 아니겠냐. 빨리 줘.
마지막 선물.
이야, 씨. 현금이지. 이거 뭔데 코로나가.
아,
할머니 기다리. 뭐야 이거? 네 애기 가졌나?
봐봐, 열어봐.
이야, 니 축하한다.
열어봐. 그 열어봐.
오, 이건 뭔데?
감사합니다.
어, 얼마만큼 됐어 지금?
지금 사 주예요.
사 주 신혼여행 가서 생겼다.
야, 그러면은 언제 나는데?
십이월에 나와요.
십이월생이가.
어. 그래서 지금 조심해야 돼.
그래, 조심해야 돼. 왜 그러냐면은 초 얘가 자리 잡기 전에 조심해야 돼.
네.
하, 할 말이 되게 많아진다.
아니 그래서 저 저번 주에 올락했는 것도 미뤘던 게 이 주밖에 안 됐으니까 우리가 임태기를 살짝 희미하게 확인했단 말이야. 그래서 말을 할 수가 없어가지고 몰랐지. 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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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 조카다.
초기에만 조심하면 돼. 배가 불러 이렇게 짝꿍이야?
너가 뭔지 알겠나?
네.
태명이 라디가.
이게 조카, 이 조카.
음.
맞아요.
그래서 뭐 기분이 어떤데 할머니 되는 소감이?
어. 좋다. 네 아빠 보면 진짜 좋아하겠다.
<laughs>
그리고 어쨌거나 조심해서 건강하게 있잖아.
아빠도 되게 좋아하겠네.
네.
아버지도, 아버지도 아래 봤다 이거. 아버지 깜짝 놀랐어. <laughs>
울었어요. 이거 보고.
네 아빠가 네 처음 가졌을 때 얼마나 저거 좋아했는지 알아? 그거하고 똑같은. 이렇게 이제 배에서 꿈틀꿈틀 하면은 있잖아. 되게 신기하다. 그러니까 하여튼 어딨거나 조심해갖고 잘 할 생각해야 알았지?
네, 알겠습니다.
그래서 지금 요새 힘들어. 되게 음식도 잘 못 먹고 멀미, 멀미도 심하고 막.
음식 잘 못 먹진 않았어.
하여튼 축하한다.
감사합니다.
할머니 생일 축하합니다. 엄마, 엄마 애기, 애기 손 가면 손 흔들어라.
어, 벌써 보여요?
애기 이쪽에 엄마, 엄마 이쪽 손 흔들어 봐봐.
복이 많이 있는,
애기 손 흔들어 봐봐.
복이 많이 있는 애 같으니까.